가을꽃들이 하나 둘씩 정원을 채우기 시작했어요. 가우라입니다. 가을에 특히 예뻐요. 제가 좋아하는 꽃인데 키를 잘라주지 않아서 올해는 꺽다리가 되었네요. 잘라주면 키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이네아리스가 한창입니다. 1년 초예요. 그래도 해마다 꼭 심어요. 여름부터 피고 지기를 반복하며 가을 정원을 채워주거든요. 쑥부쟁이라고 알고 있는데 확실치는 않아요. 뿌리 번식력도 짱이고 삽목도 잘 돼서 너무 고마운 꽃이랍니다. 무엇보다 신경 쓰지 않아도 잘 자라는데 예쁘기까지 해요. 여름꽃과 가을꽃이 혼재되어 있는 올해 정원은 다른 해보다 꽃들이 피는 시기가 약 20여일씩 늦네요. 국화가 아직도 여린 봉우리로 있어요. 곧 개화하겠지만 갑자기 서리가 내리지는 않을지 걱정입니다. 하얀 꽃은 구절초예요. 구절초의 계절은 이미 지나가고 있는 중이에요. 피라칸타스 나무의 붉은 열매가 유독 눈에 들어오네요. 겨울 돼서 먹을 것이 없어지면 새들이 다 먹어 없어져요. 가을이 곧 가겠지요. 좋은 계절은 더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오늘의 뜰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